가족성경 시편 삼십이 편. 잘못을 용서받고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죄를 인정하지 않는 사람은 복이 있습니다. 그의 마음에는 간사함이 없습니다. 내가 죄를 고백하지 않고 종일 신음할 때에 내 뼈가 녹아내렸습니다. 밤낮으로 주의 손이 나를 누르시어 내 기운이 무더운 여름에 과일의 진액이 빠지듯 말라버렸습니다. 내가 내 죄와 허물을 감추지 않고 고백했습니다. 주께 나의 모든 죄를 고백합니다. 그때에 주께서 내 죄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경건한 사람들이 주를 만날 기회를 얻고 주께 기도할 것입니다. 홍수가 밀려와도 그들에게 미치지 못할 것입니다. 주는 나의 피난처이십니다. 주께서 나를 보호하시고 구원의 노래로 나를 에워쌉니다. 내가 말하기를 내가 너를 지도하여 네 갈 길을 가르치고 너를 지켜보며 인도하리라. 너는 말이나 노새같이 되지 말라. 그 짐승들은 재갈과 고삐로 다루지 않으면 너희에게 가까이 오지 않으리라 하셨습니다. 악인에게는 많은 슬픔이 있으나 여호와를 의지하는 사람들은 그분의 변함없는 사랑에 에워싸리라. 의인들아, 여호와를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마음이 정직한 모든 사람들아, 기쁨으로 외쳐라. 삼십삼 편. 의인들아, 여호와께 기뻐 노래하라. 찬송은 정직한 자의 마땅한 일이네. 수금으로 여호와께 감사하고 열 줄 비파로 찬송하라. 새 노래로 고-, 노래하고 기쁜 소리로 연주하라. 여호와의 말씀은 정직하며 그분이 행하시는 일은 모두 진실하시네. 주는 의롭고 정직한 것을 사랑하시는 분이시네. 주는 사랑이 충만하며 변함없는 분이시네. 여호와의 말씀으로 하늘이 지어졌고 그 입김으로 하늘의 별들이 만들어졌네. 그분이 바닷물을 모아 큰 그릇에 쌓아 놓으시며 깊은 물을 창고에 넣어 두셨네. 온 땅이여 여호와를 두려워하라. 세상 모든 민족아 그를 경외하라. 그분이 말씀하시니 그대로 이루어지고 명령하신 모든 것이 자리를 잡았네. 여호와께서는 나라들의 계획을 폐하시며 민족들의 계획을 이루지 못하게 하시네. 그러나 여호와의 계획은 영원하시고 그분의 마음의 계획은 대대로 이어지네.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모신 나라 곧 하나님이 선택하신 백성은 복이 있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굽어보시고 모든 이들을 살펴보시네. 그분이 거하시는 곳에서 이 땅의 모든 사람을 살피시네.
주께서는 모든 사람의 마음을 만드셨기 때문에 그들의 행위를 아시네. 많은 군대가 있다고 왕이 승리하는 것은 아니며 용사가 힘이 있다고 이기는 것이 아니네. 구원하는 데 군마가 필요한 것이 아니며 승리하는 데 많은 군대가 필요한 것이 아니네. 여호와를 여호와는 그를 경외하는 자, 변함없는 사랑을 사모하는 자들을 살피시며 그들의 목숨을 사망에서 구원하시며 굶주릴 때 그들을 살려주시네. 우리 영혼이 여호와를 바라봄은 그분이 우리의 도움이시요 방패이시기 때문이네. 우리 마음이 주 안에서 기뻐함은 우리가 그분의 거룩한 이름을 의지하기 때문이네. 여호와여, 우리가 주를 바라는 것처럼 주의 한결같은 은혜를 베푸소서. 삼십사 편. 내가 항상 여호와를 찬양하네. 내 입이 그분을 쉬지 않고 찬양하네. 내 영혼이 여호와를 자랑하오니 고통당하는 자들이 듣고서 기뻐하네. 나와 함께 여호와의 위대하심을 찬양하세. 그분의 이름을 높이 부르세. 내가 여호와를 찾으니 그분이 응답하시고 나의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네. 주를 사모하라. 그의 얼굴이 빛나리라. 그의 얼굴이 수치를 당하지 않으리라. 이 불쌍한 자들이 부르짖으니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 모든 환난에서 구원해 주셨네. 여호와의 천사가 주를 경외하는 자를 감싸서 구원해 주셨네. 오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고 알라. 그분을 믿는 것이 복이네. 성도여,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는 부족함이 없도다. 젊은 사자는 먹을 것이 없어 굶주릴 수 있으나 여호와를 찾는 사람들은 모든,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도다. 너희 자녀들아, 와서 내 말을 들어라. 내가 여호와를 경외하는 법을 가르쳐 주리라. 생명을 사랑하는 자가 누구인가? 오래 살기를 바라는 사람이 누구인가? 혀에서 악을 금하고 입술로 거짓말하지, 거짓말하지 말라. 악에서 떠난 선을 행하고 평화를 찾고 따르라. 여호와는 의인을 주목하시며 부르짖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시도다. 여호와의 얼굴은 악을 행하는 자들을 쏘아보시며 그들에 대한 기억을 모조리 지우시도다. 의인이 부르짖으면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 모든 환난에서 건져주시도다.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마음으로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네. 의인은 어려움이 많으나 여호와께서 그 모든 고난에서 구해주시네. 뼈마디 하나하나를 보호하시며 어느 것 하나도 꺾지 않으시네. 악인은 악 때문에 죽게 되며 의인을 미워하는 자는 벌을 받는다네. 여호와께서 그 종들의 영혼을 구원하시며 그분께 피하는 사람을 벌하지 않으시네.
삼십오 편. 여호와여, 나와 다투는 자와 다투시고 나와 싸우는 자와 싸우소서. 방패와 손방패를 잡으시고 일어나 나를 도와주소서. 창을 빼들고 나를 추격하는 자를 막아주소서. 내 영혼에게 나는 네 구원이다 라고 말씀해 주소서. 내 목숨을 노리는 자들이 부끄러워 수치를 당하게 하시며 나를 해하려는 자들이 당황하여 물러가게 하소서. 그들을 바람 앞에 겨와 같게 하시고 여호와의 천사가 그들을 쫓아내소서. 그들의 가는 길을 어둡고 미끄럽게 하시며 여호와의 천사가 그들을 추격하게 하소서. 그들이 까닭없이 나를 잡으려고 그물을 치고 함정을 파놓았습니다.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닥치게 하시고 그들이 파놓은 함정에 자신들이 빠지게 하소서. 그때 내 영혼이 여호와를 기뻐하고 여호와의 구원을 즐거워하리라. 나의 모든 뼈가 여호와여, 주와 같은 분이 어디 있겠습니까? 주는 약한 자를 강한 자에게 건져주시고 가난하고 억압당한 자를 약탈하는 자에게서 지켜주시는 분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불의한 증인들이 일어나서 내가 알지 못하는 일로 나에게 신문하며 그들이 나에게 선을 악으로 갚아 나의 영혼을 괴롭게 합니다. 나는 오히려 그들이 병들었을 때 내가 굵은 베옷을 입고 금식하며 고행했으나 내 기도가 헛되이 돌아왔습니다. 내가 내 부모나 친척, 친구나 형제에게 함과 같이 그들에게 행하였고 마치 모친상을 당한 사람처럼 고개를 떨구고 슬퍼하였습니다. 그러나 내가 환난을 당하자 그들은 모여서 기뻐하였고 내가 알지 못하는 사이에 그들이 함께 모여 나를 치며 찢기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잔치 자리에서 나를 조롱하고 나를 향하여 이를 갈았습니다. 주님, 언제까지만 보고 계시겠습니까? 내 영혼을 멸망시키는 자에게서 구원하시며 나의 하나뿐인 것을 사자들에게서 건져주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큰 회중 가운데서 주께 감사하고 많은 백성 가운데서 주를 찬양하겠습니다. 까닭없이 나의 원수된 자가 나를 인하여 기뻐하지 못하게 하시고 까닭없이 나를 미워하는 자가 서로 눈짓하지 못하게 하소서. 그들은 평화를 말하지 않으며 오히려 땅에서 조용히 사는 사람들을 향해 간계를 꾸밉니다. 또 그들은 나를 향해 입을 크게 벌리고 하하, 그것 보아라, 우리가 보았다 라고 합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다 보셨으니 더 이상 잠잠하지 마소서. 여호와여, 나를 멀리하지 마소서. 나의 하나님, 나의 주님, 힘차게 일어나셔서 나를 변호하시고 내 송사를 들어주소서. 여호와 나의 하나님, 주의 공의대로 나를 판단하시고 그들이 나를 보시고 기뻐하지 못하게 하소서.
그들이 아하, 우리가 원하는 대로 되었다 라고 하지 못하게 하시며 우리가 그를 삼켜버렸다 라고 하지 못하게 하소서. 나의 환난을 기뻐하는 자들이 부끄러움을 당하게 당해 당황하게 하시며 내 앞에서 우쭐대는 자들이 수치와 모욕을 당하게 하소서. 나의 의를 기뻐하는 자들이 즐거워 노래하게 하시고 그들이 항상 여호와는 위대하시고 나의 종의 평안을 원하신다 하게 하소서. 내 혀가 주의 의를 말하고 종일토록 주를 찬송하겠습니다. 아멘.